안녕하세요. 오늘 게이트아이오 거래소 가입하는 방법부터 신원인증, 보안인증, 입출금, 선물 거래하는 방법까지 전부 알아보도록 할게요. 영상 더보기란 보시면 제가 남겨드린 링크가 있는데요. 해당 링크를 통해 가입하시면 수수료 오십 퍼센트 payback을 받으실 수 있으니 참고 바라겠고, 해당 링크에서 이메일 또는 휴대폰 번호로 가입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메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메일 주소 입력해 주시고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 비밀번호는 최소 여덟 글자 이상으로 한 개 이상의 숫자와 대문자 그리고 특수 문자를 조합해서 설정해 주셔야 합니다. 약관 동의에 체크해 주시고 referral 코드 확인해 주시고요. Sign up 버튼 눌러주시면 에이아이 방지용 퍼즐 진행하시게 되는데, 위에 나오는 키워드가 포함된 사진을 클릭해 Verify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제 입력한 이메일이나 핸드폰 번호로 인증번호 여섯 자리가 전송되는데요. 해당 인증코드를 입력해주시면 게이트아이오 회원가입이 완료됩니다. 기본적으로 게이트아이오의 모든 기능을 사용하시려면 KYC 신원인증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해당 인증은 사진 촬영이 요구되기 때문에 핸드폰으로 게이트아이오 어플을 다운받아 주셔서 진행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로그인까지 마치셨다면 좌측 상단 프로필 아이콘 눌러서 Unverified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KYC 메뉴를 눌러주시고 Verify Now 버튼 눌러주세요. 국적에는 코리아 선택해주신 다음 아래 Full name 칸에는 본인의 영문 이름을 적어주시고요. 아이디 타입에는 신원 인증할 신분증의 종류를 선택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운전면허증으로 해보겠습니다. 아래 아이디 넘버에 운전면허증에 적힌 면허번호를 입력해주시면 되겠고요. 신분증의 앞면과 뒷면을 차례대로 촬영해주셔야 하는데 약관 체크하고 스타트 버튼 누르시면 이런 화면이 뜰 텐데, 앞면을 먼저 인식시키면 자동으로 촬영이 되고 다음 뒷면도 인식해주면 신분증 촬영이 완료됩니다. 다음으로 얼굴 인증으로 셀카 사진을 찍어줘야 하는데 타원형 프레임에 얼굴이 들어가도록 사진을 촬영해 주시면 되겠고, 꼭 모자나 안경은 벗고 찍어주셔야만 합니다. 게이트아이오 KYC 인증이 통과되면 본인 프로필 메뉴에 Verified 버튼이 확인되실 텐데요. 본격적인 입금을 하기 전에 보안 인증부터 해주겠습니다. 좌측 상단의 프로필 아이콘을 눌러 시큐리티로 들어가 구글 Authenticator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인증 코드가 나올 텐데 해당 코드를 복사한 다음 앱스토어에서 구글 오티피 앱을 설치 실행해주세요. 구글 오티피 실행 후 우측 하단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눌러 Netkey 입력에 들어가 Netkey란에 좀 전에 복사해온 인증 코드를 입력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실시간으로 연동되는 여섯 자리 코드가 생길 텐데 이를 기억해놓고 다시 게이트아이오로 돌아가 구글 코드란에 입력을 해주시고요. 하단 버튼을 클릭해 구글 오티피 연동을 마무리해줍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입금 방법에 대해 알아볼 텐데, 게이트아이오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관리법상 원화 입금 및 카드 결제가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국내 거래소에서 코인을 전송해줘야 하는데 게이트아이오는 현재 코인원 거래소만 트래블룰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업비트 거래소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백만 원 이하로 나눠서 전송하시거나 바이낸스 또는 비트겟과 같은 업비트와 트래블룰 연동된 거래소를 거쳐 전송해주면 됩니다. 테더 코인을 매수하신 뒤 테더 출금 신청 들어가 주시고요. 주의사항 확인 눌러주신 다음 출금 네트워크에는 트론을 맞춰주고 수량 설정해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신청 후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받는 사람 주소 입력하는 칸이 나옵니다.
이 창을 켜둔 상태로 게이트아이오를 켜줍니다. 우측 상단에 Set Spot Account 들어와 Deposit 버튼 눌러줍니다. On-chain deposit 눌러주시고 코인은 유에스디티, 네트워크에는 똑같이 트론 네트워크로 맞춰주세요. 그러면 어드레스에 입금 주소가 나올 텐데 우측 이 버튼을 눌러서 복사해 주시고요. 업비트로 돌아와 그대로 붙여넣기 해줍니다. 출금 신청 누르면 출금 주소를 등록하라고 나올 텐데 현재 업비트 정책 변경으로 인해 백만 원 미만의 출금 시 반드시 거쳐야 하는 필수 절차입니다. 미신고 거래소가 아님을 확인하시고 동의 체크 후 제출 유의사항에도 동의해줍니다. 밑으로 내려가 디지털 자산 네트워크에는 유에스디티를 검색해 트론 네트워크를 선택해 주시고요. 출금 주소에는 게이트아이오의 테더 지갑 주소를 붙여넣기 해줍니다. 입금처 유형은 거래소 지갑 선택해 주시고 입금처에는 게이트아이오라고 적어줍니다. 밑으로 내려가면 입금처가 확인되는 지갑 주소를 캡처해 업로드해야 합니다. 게이트아이오 테더 입금창으로 돌아와 좌측 상단 거래소명이 보이게끔 캡처해 주시면 되겠고 파일 추가 버튼 눌러서 업로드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정보 수집 동의에 체크하시고 제출하기 버튼 눌러주세요. 출금 주소 등록이 완료되면 업비트 고객센터에서 문자로 알려주는데 출금 신청을 이어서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먼저 업비트 이 단계 인증을 해주시면 되겠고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해 볼 텐데 카카오톡으로 전송된 메시지의 전송 네트워크와 수량을 확인하신 뒤 서명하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업비트에서 출금 진행 중이라고 뜨면 출금 신청이 완료된 거고 테더 코인의 경우 보통 오 분 내로 전송이 완료됩니다. 게이트아이오 지갑에 테더 입금이 확인되셨다면 우측 상단에 트랜스퍼 버튼 눌러주세요. 우리는 선물 거래를 해야 하기 때문에 기본 스팟 지갑에서 perpetual futures 지갑으로 옮겨줘야 합니다. 코인은 유에스디티 맞춰주시고 아래 수량에 All 눌러 컨펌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볼 텐데요. 상단 퓨처스 메뉴 눌러서 perpetual futures에 들어가줍니다. 게이트아이오 선물 거래창 좌측 상단에 종목명에 마우스를 올려서 원하시는 거래쌍으로 변경하실 수가 있고요. 하단 차트 부분에서는 기본적으로 일 분, 십오 분, 한 시간, 네 시간, 일 일 등 다양한 시간별 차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우측에 있는 오더 북에서는 실시간 체결되고 있는 거래 내역을 확인할 수 있으며 아래에 현재 롱과 숏 체결 강도 비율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맨 우측에 있는 주문창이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데요. 크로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 클릭하시면 증거금 마진 방식을 설정할 수가 있는데 크로스는 교차 방식으로 퓨처스 지갑에 있는 자금이 모두 증거금으로 잡힙니다. 반대로 isolated는 격리 방식으로 내가 포지션에 진입한 자금만 증거금으로 잡힙니다. 옆에 있는 레버리지는 최대 백이십오 배까지 설정할 수 있지만 높게 설정할수록 강제 청산에 대한 리스크가 커지기 때문에 반드시 스무 배 이하의 레버리지 설정을 권장드리겠고요. 하단에 있는 limit는 지정가를 의미하고 마켓은 시장가를 의미합니다. 여기까지 기본 설정을 마치셨다면 아래에서 진입가격과 수량을 설정하여 포지션 오픈하시면 되는데 오픈 롱은 코인의 가격이 상승할 때 수익이 나고 오픈 숏은 코인의 가격이 하락할 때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시장가로 즉시 포지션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지션을 오픈하면 차트 바로 아래에서 나의 포지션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엔트리 프라이스는 진입가격, 마크 프라이스는 시장가격, liq price는 강제 청산가입니다. 코인의 가격이 강제 청산가에 도달하게 되면 나의 포지션은 자동으로 종료가 되고 나의 증거금은 모두 사라지게 되니 반드시 유의하여 확인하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강제 청산을 막기 위해 여기 티피에스엘 부분에 Add 버튼 누르시면 익절가와 손절가를 미리 설정하실 수가 있는데요. Take Profit은 익절할 가격을 입력해 주시거나 알오아이를 설정해 주시면 자동 체결되고 Stop Loss에도 손절 가격을 입력해 주시거나 알오아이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거래 종료하는 방법은 여기 우측 마켓 버튼 누르시면 시장가로 즉시 거래가 종료되며 좌측 Limit 버튼을 눌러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급하게 포지션을 정리할 일이 생기셨다면 여기 있는 Close All 버튼 눌러주시면 내 모든 포지션이 한 번에 종료됩니다. 선물거래 처음 입문하신다면 생각보다 높은 진입장벽에 다소 어려워하실 수가 있으리라 생각드는데요. 이럴 때 활용할 수 있는 게 바로 카피 트레이딩입니다. 상단에 있는 카피 메뉴에 Futures Copy Trading으로 들어오시면 다양한 전문 트레이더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해당 트레이더를 눌러 하단 Trading Metrics에서 이 사람의 수익률, 승률, 총자산, 팔로워들의 수익률 등을 한눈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추가로 Orders 탭으로 들어가 Finished를 누르면 이전 매매 내역들도 모두 확인하실 수가 있으니 해당 정보들을 토대로 원하시는 팔로우 카피하시면 전문 트레이더와 동일한 매매가 체결이 되고 동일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마치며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꾸준함이 가장 중요한데요. 백만 원으로 하루 이 퍼센트 수익률을 일 년 동안 꾸준히 내면 총 십삼억 칠천만 원의 수익이 발생하게 됩니다. 게이트아이오 카피 트레이더들을 살펴보시면 이보다 더 큰 수익을 내고 있는 트레이더를 쉽게 보실 수 있을 텐데 그런 트레이더를 카피하면 더 큰 수익을 벌어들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수수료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반드시 영상 초반에 알려드린 링크로 가입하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길 바라겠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